감사합니다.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3절부터 말씀을 함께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절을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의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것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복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지 나흘째 되던 날, 지금으로 하면은 수요일이지요. 수요일에 있게 되어진 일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사복음서에서 보면 이 수요일은 예수님이 쉬셨던 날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 다음에 저녁에는 어디로 가셨냐면 그 예루살렘에서 한 3km, 4km 떨어져 있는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쉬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침에 이렇게 나오고 하셨는데, 여러분, 이 수요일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한 여인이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 붓는 일이 있고요. 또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그날의 음모가 꾸며집니다. 우리 마지막 부분에 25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산헤드린 공의회 사람들이 명절에는 하지 말자 이렇게 의논하지 않았습니까? 민란이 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명절에는 예수님을 죽이지 말자 이렇게 의논했는데, 근데 이 수요일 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다시 꾸며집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저녁에 예수님이 잡히시게 되는 것이지요. 그 음모가 꾸며지는 그 일이 여러분 이 수요일에 이루어지고 또 예수님은 이 베다니 지역에서 쉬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베다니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예수님이 쉬실 때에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합니다. 그때 한 여인이 옥합을 들고 나와서 깨트려 예수님 몸에, 머리에, 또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다리에 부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말씀은 나병 환자 집, 시몬의 집입니다. 나병 환자는 지금 한센병이 문둥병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문둥병에 걸리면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분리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런 나병 환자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나병이 실제 걸려있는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갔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통해서 나병이 치유되었던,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에 여러 번 여러 번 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되었던 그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었을까요? 아마도 나병이 실제로 걸려있는 그 사람의 집에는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들어가기 어렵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예수님에 의해서 그 나병이 치유되어서 이제는 격리되었던 사람이 다시 제사장의 인정을 받고 집에 와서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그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베다니 지역에 계신 것을 이 나병 환자였던 사람이 알고 예수님을 초청하여 함께 지금 식사하고 교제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식사하는 그 자리에 한 여인이 옥합을 들고 나옵니다.
그것을 깨뜨립니다. 근데 여러분, 마가복음에서는 그 향유의 이름이 나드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도산 식물인 나드의 뿌리에서 추출한 아주 특별한 그 향유인데요. 이것은 굉장히 비쌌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이 나드향, 이 옥합의 가격을 이 유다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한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300데나리온은 얼마나 많은 돈이었냐면 노동자가 1년 벌어야 벌 수 있는 그런 돈입니다. 지금의 가치로 이야기하면 4천만 원 정도 될까요? 여러분, 지금도 4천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죠. 그렇죠? 근데 한 여인이 그렇게 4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이나 되어지는 그 돈을, 그 가치가 있는 향유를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서 깨뜨려서 예수님 몸에 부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보면서 여러분 제자들이 책망합니다. 제자들이 책망하지요. 근데 여러분, 이 향유를 붓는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었어요. 예수님 당시에 이 향유를 붓는 언제 붓냐면, 여러분 거룩하게 사람들을 구별할 때 예식이나 이럴 때 냄새를 내지 않도록 향유를 붓고요. 또 여러분 손님이 귀한 손님이 왔을 때 그 향유를 몇 방울을 머리에 부어주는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손님을 환대하는 의미가 있었고요. 또 이것은 어떤 때에 사용되었냐면 시체에, 죽은 시신에게 이렇게 발라서 시신을 장사할 때에 시신이 썩어서 냄새 나잖아요. 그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향유를 몇 방울 발랐답니다. 근데 이 여인은요, 그 향유 전체를 부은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향유가 꽤 있었을 텐데 머리부터 여러분 옷을 적셔서 발까지 그 향유가 흘러내렸겠지요. 근데 여러분, 이 향유가 부어질 때에 제자들 중에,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는 유다라고 이렇게 지칭했는데 제자들 중에 왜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그 제자들이 이렇게 합니다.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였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었으면 좋았겠다. 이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허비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보여졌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 제자들이 그렇게 보았을 수 있는 관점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한두 방울만 해도 되지 않냐 이런 의미도 있었을 거예요. 적게, 그냥 적은 것을 조금 예수님의 머리에 떨어뜨려도 되지 않았겠냐, 이런 의미도 있었을 것이고요. 제자들은 그 옥합이 얼마나 비싼 줄을 알았어요. 근데 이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처녀들이요, 시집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 밑천을 모으는 방법 중에 하나였답니다. 그래서 돈이 생길 때마다 이 나드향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두는 거죠. 한꺼번에 여러분 이렇게 많이 이런 비싼 것을 살 수 없었겠지요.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그것을 나중에 결혼할 때에 그 지참금이나 결혼 비용으로 모아두는 관습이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그 처녀의 입장에서 보면 그걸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됐을 텐데 그것을 깨뜨려 전체를 붓는 왜 그런 낭비를 하냐, 차라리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되지 않았겠냐, 이런 관점에서 제자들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유다 같은 사람은 또 여러분 계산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철저히 인간적인 관점에서 그것을 낭비다라고 이렇게 여겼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여자를 괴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자의 헌신과 이 여자의 충성에 대해서 왜 이렇게 폄하하냐, 그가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놓았던 그 행위에 대해서 왜 너희들 폄하하냐, 그런 얘기지요. 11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언제든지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너에게 있을 것이지 아니냐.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영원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장례를 위한 것이다. 주님이 곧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가 되어야 하는데, 장례가 치러져야 하는데 그것을 예비하는 귀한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을 칭찬해 줍니다. 그리고 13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천하에서 뭐 언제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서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그 여자가 행하였던, 그 처녀가 행하였던 그 행위가 칭찬받게 되어지고 모든 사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모든 시대에 이 여자의 행위에 대해서 기억되고 기념될 것이다. 이렇게 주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지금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주님이 그 여인이 주님을 향하여 행하였던 그 행위에 대해서 주님이 지금 감동하고 계신 거죠. 주님 기뻐하고 계신 거죠. 그것은 주님을 위한, 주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여러분 정말 통찰력 있는 분별력 있는 행동이었다. 그러니까 주님을 위로하는 일이다. 죽음을 앞두고요. 지금 수요일 날 쉬시는 일이 뭐냐면 목요일에 마지막 그 주님이 일을 하시고 나서 잡히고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게 되어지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 것을 주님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주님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하게 기도했잖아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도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수요일 날 그 시간들을 위하여서 지금 안식하고 쉬는 이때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그 심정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여인 한 분만, 한 사람만 주님을 지금 위로하고 있는 거죠. 주님의 죽음을 예비하고 있는 거죠. 그 여인의 행위가 우리 지금 주님께 위로가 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나의 죽음을 지금 예비하고 있다. 그러면서 주님을 위해 소중한 것을 내어놓았기 때문에 이 여인의 행위는 복음이 전하여지는 모든 순간에 여러분 기념될 것이다. 여러분, 이 옥합을 아까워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여인이 지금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전부를 내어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시집 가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나왔던 그 옥합을 그냥 한두 방울을 떠뜨린 것이 아니라 전체를 깨뜨려 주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자기의 전부를 주님께 내어놓고 있고요, 주님이 걸어가실 그 길에 주님의 마음을 지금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을 보시면서, 이 여인의 행위를 보시면서 우리 지금 주님은 지금 기뻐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주님이 지금 위로를 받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옥합이 있을까요? 우리의 헌신, 우리의 충성, 우리의 삶 전체를 이렇게 주님을 위하여서 내어놓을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께 기쁨이 되어지고 주님께 위로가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만큼 큰 일이 어디 있을까요? 그것만큼 여러분 복된 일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이 여인이 참 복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는 그 여인의 이름을 마리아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마리아, 여러분 예수님을 위하여서 정말 바르게 위로가 되었던 그 마리아, 여러분 그런 마리아와 같은 인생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주님을 위로하고 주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용기, 그런 헌신, 그런 삶. 이 본문을 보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 자신을 드리는 것을 여러분 아까워하지 않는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다. 근데 여러분, 이 제자들의 섣부른 판단은 주님께 기쁨이 되어주고 주님을 위로하는 그 여인에게 여러분 마음에 부담을 주는 행동이었겠지요. 우리는 서로 서로의 충성과 헌신, 하나님을 향하여 삶을 드리는 그 삶에 대해서 여러분 섣부른 판단이나 비판은 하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런 바른 응답을 통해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복 있는 삶을 살아서 주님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지고 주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움교회 성도들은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분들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기의 삶을 다 하나님께, 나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인정할 수 있는 그런 헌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님께 이런 인정과 칭찬을 듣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그런 여인과 같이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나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인정할 수 있는, 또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을 걸어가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주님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좋은 제자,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